그 끝에 좀 잡아주세요.
네.
앞에 이쪽으로 그냥 당겨요. 당겨. 좋아.
형님들 안녕하세요. 연예인 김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보령시에 있는 대천 캠핑장에 놀러 가는데요. 대천해수욕장 바로 앞에서 뷰가 좋을 것 같았지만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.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휴게소에서 던킨도너츠를 발견해서 던킨도너츠에서 초코 도너츠하고 이제 스트로베리 이 두 개를 샀는데요. 초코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먹자마자 단내가 너무 진동을 해서 그 없던 충치도 생길 것처럼 너무 달아서 먹는데 좀 고통스러웠지만 배고팠기 때문에 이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보통 단짠 단짠인데 이게 너무 달기 때문에 이 바나나 우유로 좀 입가심을 좀 했더니 좀 괜찮더라고요. 두 번째로 구매한 도너츠는 프링글스 맛 도너츠인데 이거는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<laughs> 이거는 딱 먹자마자 또 프링글스 특유의 그 이제 짠 양념 있잖아요. 그 감자튀김 양념에 범벅된 맛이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제발 사 먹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거 돈 날렸어요, 이거. 캠핑지에 도착하자마자 생각보다 되게 캠핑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이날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다행히도 낮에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래서 텐트 칠 때는 비가 안 와서 좀 수월하게 좀 텐트를 치나 싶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여기를 관통해야 돼.
아무래도 카즈미 라페스타가 제가 저번에 리뷰를 잠깐 했었는데 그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되게 치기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숙련된 분들도 치는데 약간의 그런 어려움은 있지만 그 방법이 어렵진 않아요. 방법이 어렵진 않은데 이 폴대를 끼우고 올리는 부분에서 조금 힘이 들어간다는 거.
그 끝에 좀 잡아주세요.
네.
앞에 이쪽으로 그냥 당겨요. 당겨. 좋아.
부러졌다. 그죠?
네, 이 부분에서 제가 폴대를 부러뜨렸습니다. 정말 이때 정말 암담했고요.
아예 부러졌어요.
폴대에 또 중요한 메인 폴대를 부러뜨렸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걱정도 있었고, 다행히도 옆 사이트에서 달려와 주셔서 저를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응급조치죠.
아, 이쪽 여기가
응급조치로 이제 임시로 폴대를 사용하는 방법을 공개를 해주셨습니다.
나무 같은 거 단단한 거 없어요?
그냥 이걸로 하면 안 돼요?
쫄 때.
이걸로 하면
아니, 여 안에 쏙 들어가는 거 없어요? 깨졌잖아요.
네.
요하고 요하고 연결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요 청테이프 감으면
네. 그냥 감으면 안 돼요?
휘죠, 그냥. 뭐 없는가요?
이거를
네.
뭐, 됐죠.
네.
여기 앞에 있어. 여기. 어디가 맞아요? 이게 맞아요?
네. 이거 임시로밖에 못 써요?
임시죠. 이제 수리해야지.
아, 무조건 사야 되는구나.
자가 약간 벌리세요. 제가 이거 감아줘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안 놀잖아요.
안 논다고?
아, 안 놀죠. 그러니까 청테이프가 이제 탱탱,
크게 넓게 한번 싹.
아, 그래요?
예, 탱탱 감아야 돼.
아, 이런 건 어디서 배우셨어요?
저는 기술직이니까 전문가죠.
아, 기술직이시구나. <laughs>
와.
기계만 20 몇 년 했어요.
20몇 년이요?
예. 18살부터 자동차 정비,
예.
아,
메카닉, 그러다 지금 건축 쪽에.
예.
제가 할게요.
예, 아, 그냥 뜯어도 돼. 그냥 딱 뜯어가지고 째면 돼.
용접도 할 줄 아세요?
아, 넓게.
아, 영적 자격증 딸락했는데, 그냥 감 잡잖아요.
예. 아, 야, 제대로다.
감 잡잖아요, 딱. 예, 이러면 탄탄해요.
예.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. 와.
그렇죠. 아니, 잇몸이 아니, 잇몸보다 더 튼튼.
잇몸 튼튼, 이가 탄탄.
와,
예.
아.
청테이프.
딱 단단하면, 이게 엄청나게 세요.
그냥 묶어요.
잠시만요.
그냥 묶으면 돼.
오, 한번 안쪽으로 넣으셔가지고.
계속 안으로.
아, 네, 그렇게.
이렇게 들어가. 어.
네.
어디서 무엇을 하든 마스크를 꼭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은 보령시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됐다, 됐다.
장이 하나 있어요.
네.
거기가 아는 사람들만 아는 데인데
응. 아, 나 여기까지 오는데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 아, 힘들어요.
서산에서 넘어가는데도 40.
제 폴대를 부러뜨리셨는데 심정이 어떠신가요?
정확히는 제가 부러뜨린 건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본인이 부러뜨리셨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예.
예, 난관의 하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, 예, 2, 3주 안에 잘 수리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예. 예. 아, 네.
<laughs>
7,000원은 계좌이체 받겠습니다.
아, 예, 고려해보겠습니다.
예.
<laughs>
똑같네. 나랑 똑같네.
그럴 바엔 그냥 여자애들 다 똑같잖아요. 나이 먹으면 다 호텔 좋아하고 이러니까 그냥 호텔 데리고 가는 게 빠르죠.
아, 그지. 근데 또 항상 남자들은 또 설득할 때, 야, 진짜 한 번만 와봐. 진짜 여기서 먹는 고기가 진짜 기가 막혀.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,
안 먹혀요. 전혀 씨알이 안 먹혀요.
똑같아. 모기 물리고 뭐.
굳이 거기 가서 왜 벌레 나오고 고생하고
맞아.
더울 때 더워야 되고 추울 때 추워야 되냐 이거죠 뭐.
에휴, 슬픕니다. 커피나 한잔 하시죠.
예.
네? 부지런해야 돼.
그니까요. 살살 돌리는 거. <laughs> 아이, 그것도 배웠는데.
요렇게.
연예인도 와가지고 축가 불러주고 해서 성공시켰어요. 6시간인가 4시간인가.
24인이면 얼마나 큰 거지?
응?
중대급이에요?
군필이세요?
아, 그럼요.
<laughs> 그 중동상동 아실 거 아니에요?
아, 그냥 그 텐트 말하는 거야?
네, 그 텐트예요.
오우, 야, 야, 야. <laughs>
오,
끓지도 않았는데, 근데? 상남자 아닙니까?
완전 상남자네요. <laughs>
야, 기가 막힌다. 이게 라면이지.
제대로 안 붙었어요.
고기 언제 가져옵니까? 술하고 장작하고 캠핑을 4만 원.
여기는 팀이 김 대장님이랑
예, 셋이 맞아요.
정말 맛있어.
와.
오늘
물 조절 제대로다. 와.
열좀 더 넣었지.
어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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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어우,
아,
살에 지대로 오셨네요.
건더기가.
열람원을 먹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한다.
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.
아이, 아이. 아. 이거는 못 쓸겠네요.
와, 우와, 우와,
우와, 김치전.
와, 오자마자 잘 먹겠습니다.
이거 고기도 아니고.
들고 오겠습니다.
아니, 아까 많이 먹었잖아.
예. 그래가 바람 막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에다가 몇 어차피 이수 가서 쓰니까 해올락하다가 에이 뭐 장작도 있고 이것도 있어. 제가 만두 낀 것도 하려고 하면 이것도 준비했습니다.
예, 좋습니다.
사온 당당하다.
가리비 없는데?
가리비 불이 아직 안 올라와가지고.
아,
이거 한 2분만 더 하면 그냥 다
이따가, 예.
이따가 와야겠네.
타겠는데.
한 2, 30분 정도 더 있어야 될 거예요.
2, 30분 뒤에.
예.
아니,
지금 일부러 멘트 집어넣으려.
야, 더 튈라나?
작사야, 작사. 와, 최고, 최고.
와, 대박이다.
이런 거 잘 보기 어렵다. 제대로 돼.
대박이다.
물이 있어야죠. 예?
뜨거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
아, 물었다.
오.
또 붙었다.
야, 씨. 딱 알맞게 익었네요. 야, 진짜 맛있겠다.
아니요, 이거 안에는 안 익었어요. 좀 많이 익혀야 돼요.
텐트 안에서 이렇게 빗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다. 아, 이 맛에 캠핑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와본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우중 캠핑의 진정한 묘미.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러네.
프랑스에서는 프랑스. 아, 이게 뭔가. 국물 먹고 싶습니다. 도시락 국물. 아, 진짜 진짜 유명한 횟집이네. 와인. 9만 원이에요. 야, 유튜브 각을 아시네. 아, 뜨거워.
너무 너무 익어도
너무 안 익었는데요? <laughs> 이건 좀 익혀야 돼요. <laughs>
김치도 여기 조금 뭔가 데코레이션 활용 정점. 오, 최고죠.
자, 이렇게 든든하게 아침을 먹고 저는 다시 대천에서 서울로 올라갑니다. 여러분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김대장의 모토캠핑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